정말 영광스럽죠. 그리고 기쁘고 또 책임감을 크게 느끼죠. 근데 이제 저는 성공을 했는데 이번 총선에서 우리 당은 승리를 하지 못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사실 저의 승리에 대한 즐거움이나 그런 게 완전히 반감되고, 저는 이제 저 개인의 선거 승리보다는 정말 이번에 의회 권력 교체를 꼭 해야 되겠다고 하는 일념으로 제가 종로에도 도전한 것이고 열심히 뛰었는데 의회 권력 교체를 하지 못해서 사실은 좀 좌절감 같은 걸 느끼고 있죠.
예. 어쨌든 처음에 오셨을 때 그게 수도권 선거에 선봉이 되겠다 했는데 수도권은 그나마 그래도 서울은 뭐 압승을 했고요. 승리를 좀 한 택이잖아요. 수도권 선거에는.
그렇죠.
예.
제가 종로로 와서 그렇다고 이제 보지는 않지만 그래도 하여튼 종로 인근은 중구, 동대문, 성북, 서대문까지 다 이겼어요.
예.
저희 인접 지역은.
예. 예.
그리고 또 수도권도 나름대로 선전을 한 편이죠.
예.
저희가 이제 강원도나 충청이나 또 이 PK 지역에서 나름대로 좀 선전할 걸로 생각했는데 그쪽이 부진했기 때문에 전체로 보면 이제 패배로 판명이 나지만 수도권에서 그래도 좀 선전한 것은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아직도 희망을 잃지 않고 정권 교체를 향해서 우리가 힘을 모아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은 교두보는 마련했다.
음.
이제 그런 생각을 저는 갖고 있어요. 전국 선거에서 세 번 졌죠.
예.
2006년 5.31 지방선거, 2007년 대선, 2008년 총선.
예.
원래 이렇게 세 번 지는 일은 거의 없거든요.
예. 예.
보통 일진일퇴하죠.
예. 예.
일진일퇴. 한 번 우리가 이기면 저쪽이 그 다음에 이기고 이런 식으로 일진일퇴하는데 하여튼 3패를 했단 말이죠.
예. 예.
예, 그래서 그때 2008년도에 총선거에 지고 나서 야, 이제 영원히 민주당은 희망이 없는 게 아니냐.
예.
아마 그 당시 한나라당이 일본의 자민당처럼 수십 년 집권하는 거 아니냐. 이제 그런 위기감이 있었는데 저희도 열심히 했고 또 이제 반사이익도 있었죠.
예.
이명박 정권이 하도 실정을 많이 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10년도 6.2 지방선거에서 우리가 승리를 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민주당이 이 정권 교체를 할 수도 있겠다 하는 이제 희망의 불씨를 만든 것이거든요.
그렇죠.
그런 점에 있어서는 대단히 큰 자부심도 느끼고, 그때 제가 당 대표로서 선거를 준비하고 지휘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보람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여세를 몰아서 우리가 세 번 연패를 했으니까 우리도 6.2 지방선거, 19대 총선, 또 18대 대선 이렇게 세 번을 계속 이겨야 되겠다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었는데, 뭐 일단 6.2 지방선거 승리를 했는데 19대 총선은 뭐 완패는 아니죠. 그렇지만 국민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기 때문에 일단은 패배로 기록이 될 것 같고, 그래서 일진일퇴의 그런 과거의 전형적인 룰이 다시 복원이 된다면 12월 대선은 우리 차례다.
<laughs>
근데 이제 우리가 차례를 기다려서는 절대 기회가 안 오죠. 국민들로부터 수권 정당이다, 대안세력이다라고 하는 그런 그 평가를 받았을 때만 그 기회가 우리한테 올 거라고 봐요. 전략도 부재했고, 공천도 잘못했고, 또 이 현안 대응도 잘못했고, 말하자면 좀 가혹하게 얘기를 하면 잘한 게 하나도 없어요.
예. 예. 네. 예.
그러니까 보통 어떤 것은 잘한 것도 있고 잘못한 것도 있고 그게 정상 아닙니까? 그런데 이번 총선과 관련해서는 당에서는 제가 잘한 뭘 잘했나 하고 해도 눈을 씻고 봐도 잘한 게 없어요. 전부 다 지적받을 일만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기대치에 훨씬 못 미쳤으니까 이건 패배다라고 질책을 하고 있는 것이고, 사실은 그 성적표만 보면 그렇게 또 영 형편없는 건 아닙니다.
예.
원래 기대에 못 미쳤기 때문에 그렇지, 제가 보면 아무것도 잘한 게 없다라고 할 정도로 이렇게 중앙당의 역할이 정말 부진했는데, 그런데 전체 득표수를 보면 저희가 뒤지지 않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의석수에서는 뒤지지만, 예.
그만큼 민심은 뜨거웠다는 거죠.
바로 그겁니다.
예.
이제 이명박 정권의 무능과 실정에 대해서 국민들은 분노하고 있고 이거 심판해라 라고 주문을 하고 있는데 민주당이 그 역할을 하지 못한 거예요.
예. 예. 네.
그랬기 때문에 민주당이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느껴야 된다는 거죠.
이 속된 표현으로 국민들이 민주당 먹으라고 밥상을 차려줬는데 그걸 떠먹지도 못하고 떠먹여 주십사 한 격이 됐다는 거죠. 뭐 전혀 안 한 건 아니죠.
예,
우선은 이제 제 선거가 바빠서, 제 선거가 급해서 제 지역과 인근 지역만 제가 조금 이렇게 거들었죠.
예, 예,
뭐 동대문이라든지 성북이라든지 뭐 중구라든지 이런 데 거들면서 이제 제가 선거를 했는데, 또 이제 이 한미 FTA 문제 같은 현안 대응을 제대로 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문제 제기를 하고 또 그것도 바로 잡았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결국은 뭐 그런 노력을 전혀 안 한 것은 아닌데, 원래 저는 이제 이 내부를 향해서 총질을 안 하는 사람으로 유명합니다.
예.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았지만 그냥 가만히 있었던 것은 아니고 문제 제기도 하고 또 나름대로 이 좀 충고도 하고 그랬는데 결국은 뭐 그런 게 잘 먹혀 들어가지 않았어요.
공천 과정에서도 그래 했다는 겁니까?
이제 공천에는 제가 관여를 안 했습니다.
예,
그렇지만 그 공천 프로세스나 그 이 당무를 집행하는 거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문제 제기를 한 것이 있죠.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제가 재정치를 거의 안 했다. 응?
네,
정말 그 선당후사를 실천하는 것이 저의 책무라고 생각을 했다. 이렇게 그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는 이제 정세균의 정치를 할 때가 됐다.
예, 예,
그래서 사람이 갑자기 변하면 또 문제가 있죠.
음,
또 신뢰감도 떨어지고, 그래서 갑자기 변하지 않겠지만 이제 과거와는 조금 다른, 그래서 이제 이 항상 당을 우선하고 이 당 중심으로 생각하던 데서 이제 제 정세균의 정치도 소중하게 생각하고 정세균의 정치를 위해서도 사고하고 행동하는 이제 그런 일종의 그 전환이라고 할까, 변화라고 할까, 그런 걸 좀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이게 정세균의 정치라는 것은 뭡니까?
이제 정세균이 지금까지는 이제 당의 승리가 가장 최우선이었는데, 이제는 당의 승리도 중요하지만 정세균의 성공과 정세균의 승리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갖고 또 그쪽을 집중적으로 생각하면서 행동하는 그런 가치의 변화라고 할까?
예, 예, 예,
또 저의 어떤 노력의 방향의 전환, 이런 걸 좀 할 때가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죠. 글쎄요, 이제 과거 같으면은 다 훌륭한 분들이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예, 예.
그런데 저는 이 시점에서 어떤 사람이 민주당의 대표가 돼야 되느냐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면 저는 이제 개방성이 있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네네. 예.
좀 열린 마음이 있어야 된다.
음,
또 역동적이라 해야 되겠다.
음,
또 창조적이라 해야 되겠다.
예.
이제 이런 기준으로 보면 제가 이제 원래 좀 욕심이 좀 많은 사람이에요.
기준에서, 예, 예, 예,
그래서 항상 눈높이도 높고 또 잣대도 굉장히 엄격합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잣대로 보면 이렇게 흡족하지 않다, 이런 거죠.
예, 음,
그렇다고 해서 이제 그럴 경우에는 또 차선책도 있고 그런 것이니까요.
음, 예,
사실은 국민들에게 희망을 줘야 되지 않습니까?
예,
네? 특히 지금 양극화가 심각해짐으로 해서 많은 국민들이 중산층까지 포함해서 서민은 말할 것도 없고 굉장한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 그러면 누가 이분들에게 희망을 줄 것입니까? 정치가 희망을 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과연 우리 정치가 국민에게 희망을 주어 왔는가? 저는 많은 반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자리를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야말로 구두선이 아니고 실천력이 담보되는 국민에게 희망을 주는 정치를 우리가 하지 않으면, 그러면 정말 우리 정치가 국민들로부터 완전히 버림받을 수밖에 없을지도 모른다. 안철수 현상이 왜 나왔습니까?
예,
기존 정치 세력들이 국민의 그런 눈높이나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기 때문에 생긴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반성을 깊이 하면서 이제는 국민에게 희망을 주는 정치를 해야 되겠고, 국회도 일하는 국회가 돼야 되겠다. 그래서 국회가 필요할 때 싸움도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국민을 제대로 잘 모시는 일하는 국회로 거듭나도록 앞장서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죠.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 정치의 혁신이라고 할까, 변화라고 할까, 뭔가 과거와는 좀 달라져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저는 그 도울 건 돕고 반대할 건 확실하게 반대한다.
예, 네. 네.
그래서 이 무조건 반대를 하기보다는 이 국민 경제나 국가의 미래 경쟁력을 위해서 협조할 것은 협조한다.
네.
그래서 제가 그 이제 월가에서 금융 문제가 생겼을 때 그때 뭐 그때가 2009년이었죠 아마 2008년 말이었나?
예.
예. 그때 굉장히 그 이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제가 그 1,000억 달러 의회에서의 그 이 지급보증 동의를 아무 조건 없이 즉시 해줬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 금융시장에 문제가 생기고 우리 경제에 악영향을 미칠 것이 명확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때 힘든 거 뭐 조건 내걸면 그냥 다 accept 되거든요.
예.
그렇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제가 그냥 즉시 이거 동의해 주겠다고 해주는 것이라든지 뭐 제가 그렇게 협력한 경우도 있었죠. 그것은 국익 우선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국익 우선이기 때문에. 그러나 언론악법 같은 것은 제가 평생 처음으로 단식까지 해가면서 열심히 싸웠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저는 싸울 건 싸우고 도울 건 돕고 그렇게 했다고 생각해요.
예.
그리고 제가 당 대표에 취임하면서도 한 손에는 그 쟁기를 들고 한 손에는 총을 들고 이렇게 투쟁과 협력을 병행하겠다 그렇게 얘기를 공개적으로 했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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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최소한 그 도울 것 그리고 또 국민 경제나 국가의 미래 경쟁력이 꼭 필요한 것은 제가 협력을 했습니다. 저는 제 절반의 성공이라고 봅니다.
예.
우선 원래 제가 생각한 것은 PK 지역에서 한 10명 정도는 당선이 돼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3명밖에 당선을 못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그 수치만 보면 실패인데 득표율을 보면 현저한 이 변화가 있었거든요.
네. 네.
득표율을 보면. 그래서 이 평균 득표율이 제가 정확한 통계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만은 18대에 비해서 19대는 엄청나게 상승을 했거든요.
네.
그것은 남부민주 벨트론이 그래도 좀 먹혀 들어간 것이다.
네.
그래서 절반은 성공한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이런 변화는 앞으로 지금까지 대한민국 정치의 가장 좋지 못한 단면이라고 생각했던 지역주의를 해소하는데 크게 기여할 수 있다. 그리고 이미 지역주의 해소가 시작됐다. 그 본격적인 출발점이 19대 총선이다. 사실은 6.2 지방선거 때부터 저는 그 싹을 보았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남부민주벨트론도 얘기한 거거든요.
예, 예.
아, 이게 때가 됐다. 그래서 뭔가 그것이 본격적으로 성과를 내고 과실이 만들어지도록 노력해야 되겠다고 하는 취지로 시작을 했는데, 나름대로 성과는 있었는데 이제 결국은 그 민주당의 전략적인 실패 때문에 열석은 아니더라도 육박할 수 있는 그런 이 분위기였는데 그게 좌절됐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몇몇 지역에서는 충분히 당선될 수 있었는데 전략적인 실패 때문에 당선되지 못한 곳이 몇 군데 있어요.
전략적 실패의 요체가 뭡니까?
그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공천이라든지 선거 전략이라든지 또 그렇죠.
아, 총체적인 그런
새누리당의 현안 공격에 대해서 대응하지 못하고 당했죠.
예, 예,
새누리당은 정권 심판론을 피하기 위해서 무슨 이 간판만 살짝 바꾸고 말이죠.
예.
또 이 차별화하는 전략을 쓰면서 그 사람들은 정권 심판론을 희석시키거나 피하기 위해서 한미 FTA나 해군기지라고 하는 다른 의제를 가지고 와서 그 그라운드로 민주당을 끌어들였는데 거기 끌려 들어가서 이제 이 정권 심판이라고 하는 그 이 의제를 가지고 싸워야 되는데 엉뚱한 데 가서 당한 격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이야기도 많이 해요.
그런 것들이 실패죠.
지방선거 때는 정책이 있었다, 민주당에. 근데 이번에 민주당이 정책이 없었다는 이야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민주당의 그라운드로 새누리당을 끌고 들어와서 거기서 싸워야 되는데 이번에는 완전히 끌려 들어가서 한미 FTA하고 해군기지하고 김용민이하고 그거 가지고 싸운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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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패배한 거죠.
음. 거기서 아마 수도권에서도 기대만큼 이렇게 압승을 못한 이유는 40대가 좀 그것 때문에 흔들렸다고 이 여론조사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지금 우리가 이 양극화라든지 이렇게 빈부격차 뭐 이런 문제들 심각하지 않습니까? 지금 당에서도 경제민주화 본부장을 맡고 계시고 한편으로는 또 분수 경쟁을 주창하고 계시는데 이 부분은 지금 성과가 어떻습니까?
네. 이제 제가 분수경제론을 작년 초에 내놨지 않습니까?
예.
이제 저의 분수경제론을 내놓고 나서 이제 당에서 경제민주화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죠.
예.
이제 분수경제론의 근본은 경제민주화하고 같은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래서 저는 정세균의 분수경제론이 당에 의해서 경제민주화라고 하는 이름으로 채택됐다.
예.
그리고 지금은 거기에 관련된 유관 공약들도 많이 제시를 하고 경제민주화 본부까지 만들어서 당이 이걸 그 당의 중요한 정책으로 채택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정세균의 분수경제론은 아주 시의적절하고 우리 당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꼭 필요한 정책을 내놓은 것이다. 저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분수경제론을 더 심화 발전시켜서 대한민국의 현재 최대 현안이라고 볼 수 있는 양극화를 해소하는데 크게 기여하고 싶다.
예.
이렇게 국민들이 대통령은 아무나 찍지 않는다고 보거든요.
예.
국회의원까지는 물론 국회의원도 아무나 안 찍지요.
예.
그렇지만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을 그냥 찍습니다. 크게 고민하지 않고.
예.
그런데 대통령을 선택할 때는 과연 이 사람이 이 나라의 장래를 책임질 수 있는가? 자신의 목숨까지도 버려가면서 국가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가? 또 이 사람이 국가가 위기에 처했을 때 제대로 결단할 수 있고 바른 결정을 할 수 있는가? 또 대한민국의 미래 경쟁력을 키워갈 수 있는가? 등등 굉장히 심각하게 고려한 연후에 후보를 결정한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보십시오. 과거에도 쭉 그 선거 결과를 보면 지방선거나 국회의원 선거에 비해서 대통령 선거는 투표율이 높아지잖아요.
예, 한 10% 정도 이상 있습니다.
네.
높죠.
그것은 국민 여러분들이 그만큼 관심이 크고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안철수 원장이 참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러면 이런 좋은 제목이 검증을 받지 못하면 그러면 국민의 선택 대상에서 제외될 수가 있거든요.
예.
그게 검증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적합한 인물인지 아닌지 괜찮은 사람인 것 같은데 국민들한테 확신을 줄 수 있는 그런 프로세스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이런 분도 그런 과정을 거쳐서 국민들이 한번 심각하게 고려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는 게 좋지 않냐, 그런 취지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이분이 뭐 문제가 있으니까 그 문제를 뭐 한번 보자 이런 취지는 아니고요.
예. 아, 예. 그게 꼭 민주당에 들어와야 됩니까? 당내 경선을 해야 됩니까?
이제 그 가장 효율적인 검증 프로세스가 경선이죠.
예.
또 국민들이 경선을 하면 거기에 관심을 갖고 들여다보잖아요. 그 다음에 언론이나 전문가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그 과정에서 또 따질 것 따지고 한번 국민을 대신해서 체크를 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 경선 프로세스에 참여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보는 거죠. 제가 그 종로에서 주민들의 선택을 받고 나서 제가 그렇게 그 현수막을 걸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종로 구민을 섬기면서 뛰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현수막을 걸었습니다. 정말 우리 정치가, 우리 정치인들이 국민과 잘 소통해야 되고 국민의 뜻을 받드는데 절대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서부터 우리 정치가 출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때로는 우리 정치가 국민들을 절망하게 하고 국민들을 분노하게 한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대신 우리 정치가 국민에게 희망을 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치가 일하는 것이 가장 우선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일하는 정치를 통해서, 일하는 국회를 통해서 우리 젊은이들에게 일자리를 만들어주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19대 국회는 과거와는 좀 더 달라진 그런 국회가 되는데 앞장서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당의 당선자 대회에서 이렇게 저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종로 초선 정세균입니다. 어떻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니고 국민이 듣고 싶어 하는 말씀을 할 것인지, 또 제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니고 국민이 바라고 기대하는 일을 할 것인지 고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우리 당선자들에게 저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앞으로 저는 이제 여러 번 국회의원을 했습니다마는 새로 처음 시작하는 초선의 자세로 낮은 자세에서 국민을 잘 섬기면서 정말 열심히 일하는 그런 정치를 통해서 새롭게 거듭나고 싶습니다. 국민 여러분들 잘 지켜보아 주시고 또 가끔은 격려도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